여보세요?
네, 권찬혁 고객님이세요?
예, 예, 예.
네, OK저축은행 김지영 대리입니다, 고객님.
예, 예, 예.
네, 이번에 저희가 한시적으로 추가 대출 상품이 완화돼서 이렇게 연락드렸어요, 고객님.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조건도 좋고 추가도 가능해서 저번에 이제 안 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화드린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날짜로 연체만 없으시면 가능하신 건데 현재 연체는 없으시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 상황에서 이제 부결나지 않게끔 저희가 이제 최대한 좋은 조건 안내 도와드릴 거예요.
예, 예, 예.
지금 이제 사대보험 되시는 직장이신 거고요.
예, 예, 예.
예, 근무하신 지는 얼마큼 되신 거예요?
18년.
8년이요?
18년.
네?
18년, 18년.
지금 몇 년생이신 거예요?
예, 이게 80이요. 80년생이요.
80년생이시고요. 지금 연봉은 얼마 정도 되세요?
예. 아, 지금 3,500이요.
3,500이고요.
예, 예.
지금 신용카드를 이용하고 계신 거고요.
예, 예, 예.
예, 예. 저희가 이번에 기대출 건수 안 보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실 건데요.
예, 예, 예.
혹시 사나몬이나 러시안캐시, 리드코프 같은 대부도 쓰고 계시나요?
아니요, 없어요.
그럼 한도금이 좋게 나오실 거고요.
예, 예.
은행 거 빼고 저축하고 캐피탈은 몇 건 정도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없어요.
이것도 없으세요?
예, 예, 예.
뭐 은행 거는요?
은행권도 없고요.
그러면 기대 대출이 전혀 없으신 거예요?
예, 예.
뭐 카드로 현금 서비스도 없고요.
예.
만약에 한도금이 나오신다면 추가자 얼마 정도 필요하신 거예요?
아, 2천 정도 지금 필요한데.
얼마요?
2천이요, 2천.
2천이요?
예, 예.
지금 고객님 지금 기대출이 전혀 없으신 거잖아요. 뭐 카드로 현금 서비스도 없고요.
예, 예. 예,
지금 쓰고 있는 거가
예.
은행권도 없는 거고요.
예, 예, 예.
지금 80년생 맞으시고 18년 근무하셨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고객님 본인 명의로 자가가 있으신가요?
예, 차 있어요.
아, 네? 아까 거주하신 것이 자가세요, 전세세요, 월세세요?
차요, 차. 예, 전세요.
예, 예. 고객님 추가 자금 2천만 원 필요하시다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은 가족이 된 조의로 남는 거 전혀 없으세요.
예, 예,
그러니까 늦어도 20분에 저 오케이 담당자 전화 갈 거니까 요거 내용 들어보시고 조건 맞으시면 이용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이제 상담원 김지영 대리예요.
예, 예, 예,
네, 고객님은 권자 찬자 현자님 맞으시죠?
예. 예,
네, 오늘 상담 잘 받으시고 좋은 결과 있으세요, 고객님.
예, 예.
네, 바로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어, 예.
네, 여보세요. 네, 권찬자 혁자 고객 맞으시죠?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저 일체 상담원 통해서 담당자 배정받아 연락드린 오케이저 추천승환 팀장이라고요.
예, 예.
네, 저희 쪽 일체 상담원이랑 통화하신 거 맞으실까요?
예, 예, 예.
네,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여쭤보고 금리 한도 산출 도와드릴 건데 지금 통화 잠시 괜찮으시고요?
예,
네, 지금 통화하신 핸드폰 본인 명의 맞으시고 통신사 어떻게 되실까요?
예, SK요.
SKT요?
예,
실례지만 현재 살고 계신 주거 형태가 주택빌라 아파트 어떻게 되세요?
예, 전세요.
아니, 자가 전세, 그 아파트 빌라 주택 중엔 어디에 해당되세요?
예, 빌라요.
빌라 전세예요?
예.
네. 제가 전달받기로는 4대 보험 가입 중이신 직장인분이시고 근무하신 지 18년 되셨고 연봉 3,500만 원 통장 수령하시는 거 맞으시고요?
예.
네, 재직 중이신 직장명이 어떻게 되세요?
예. 신일 금강이요.
어떤 금강이요?
신일이요, 신일.
신일금강이요?
예.
네. 혹시 과거에 연체 중이시거나 연체 기록이 있으시거나 회복회생 파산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그런 건 없으시고요?
예, 예.
네. 본인 명의 소유 중이신 차량 있으세요?
예.
있으시면 차종이랑 연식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18년 아반떼요.
네. 저희 쪽 80년생으로 파악되시는데 맞으시고요?
예.
네, 이용 중이신 정확한 기대출 파악과 본인 확인을 위해서 주민등록번호 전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81년 1월 2일.
81년 1월 2일이요?
예.
네.
1814462.
14462요?
예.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81년 맞으세요?
예.
네, 성함은 권찬자 혁자 맞으세요?
80년 1월 1일이요. 80년.
80년이요?
예. 아까도 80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자꾸
81년이라고 이렇게 들리셔서.
어,
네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혹시 통신사는 SKT 맞으실까요?
예.
SKT 알뜰폰은 아니시고요?
예.
성함은 권찬자 혁자 맞으시고요?
예.
네, 생년월일은 80년 1월 2일 맞으시고요?
예.
지금 통화하신 핸드폰 본인 명의 맞으시죠?
예.
지금 인증이 안 되셔서 지금 인증이 안 되시거든요?
왜 그러지? 그 전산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여쭤보는데 성함이 권찬 혁 맞으시죠?
예. 찬혁이요. 예.
80년 1월 2일 생도 맞으시고요?
예.
통신산 SKT 맞으시고요?
예.
이러시면 안 될 이유가 없으신데 본인 명의 소유 중이신 카드 있으세요?
아, 지금 차에 있어요.
지금 이거는 카드는 차에 있으시고요.
예.
SKT 알뜰폰 아니시죠?
예.
인증이 계속 안 돼서
무슨, 아니, 그 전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잠시만요. 문자 메시지로 혹시 이게 안 되시는데 성함이랑 생년월일만 한번 보내주실 수 있나요?
아니, 지금 다 맞게 불러드렸어요.
네네. 맞는데 이게 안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화상으로 하는 거라서 잘 안 들리고 막 그럴 수도 있어서.
아니, 전화상으로 한 거나 뭔 사이예요. 그것도 다 안 되는, 그 전산에 문제가 있으니까 안 되는 거겠죠.
근데 이게 전산에 문제가 있을 수가 없는 게 제가 이거를 한두 번 해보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안 되시는 거라서 성함이랑 생년월일만 보내주시면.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뭐 하나 물어볼게요.
네네.
너그 애미애비한테도 너 이렇게 보이스피싱 질하냐, 이 쌍놈의 새끼야? 니네가 해당 금융사에 이 씨벌 새끼야.
근데 왜 그래, 너 애미 귀신이냐?
니 애미애비 가져와 너 보이스피싱 질하는 거 알아 몰라, 이 쌍놈의 새끼야.
왜 그래, 진짜? 어?
어느 금융사가 이 씨벌 새끼야 저거 대출 받으러 전화하냐.
하고,
그것도 핸드폰 폰으로 전화해서 이 씨벌 새끼야.
하고 더해, 더해. 더해, 그래, 더해, 더해.
니 애미애비한테 하라고 그래, 이 씨벌 새끼야.
더하라고.